원룸이나 오피스텔 또는 행복주택에 입주하신다면 데코리치 김포점과 상담은 필수입니다. 원룸은 말 그대로 창문이 하나인 경우가 대부분이고 침대가 창문 가까이 놓아져 있어서 수면 시 상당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주거의 목적은 휴식과 사무용으로 구분을 할 수 있고 각각의 용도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예시를 보시듯이 원룸과 투룸 스타일도 있습니다. 투룸의 방은 반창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인 커튼으로 할까 블라인드로 할까 선택의 순간이 다가옵니다. 김포 주변 오피스텔과 행복주택에 시공된 사진 보시고 인테리어의 아이디어를 얻어보세요. 만약에 수면에 무게를 두고 계신다면 암막의 기능을 충분히 활용하는 백 퍼센트 암막 커튼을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. 백 퍼센트 암막 커튼은 전체적인 인테리어 컬러와 어울리면서 밝은 색도 암막이 되는 커튼이랍니다. 물론 암막 블라인드도 있답니다. 배치하는 가구와 소품들과 잘 어울리도록 상담을 하시면서 컬러를 선택해 보도록 합니다. 친절한 상담과 직접 시공으로 믿음이 가는 데코리치 김포점입니다. 감사합니다.